원장님, 그래서 요즘에 시니어들의 성형 트렌드 남성분들도 많이 해요.
그렇죠. 예. 자, 옛날에 우리가 이렇게 지금 국민연금 문제잖아요. 왜 그러냐면은 국민연금을 설계할 당시에 이렇게 평균 수명이 늘어나고 오래 살 줄 몰랐어요.
그렇죠.
그래서 국민연금이 앞으로 고갈된다, 고갈된다. 각 나라마다 아주 시끄럽잖아요. 근데 국민연금은 국민연금의 문제인데 실질적으로 우리 삶은 어떠냐고요. 자, 이제 뭐 60세, 65세, 이렇게 70세 은퇴를 했는데 은퇴한 이후에 그러면 다 놀고 먹을 수 있느냐? 꼭 그렇지는 않거든요. 예. 뭐 중국 같은 경우에는 아직까지는 뭐 연금 제도가 있어갖고 아직은 버티는데 거기도 또 언제 문제가 생길지 모르고 다른 여러 그 선진국에서도 그 연금 문제 때문에 많은 문제가 생기고 있는데, 자, 이렇게 되기 때문에 실버 세대라고 하더라도 능력만 있으면은 얼마든지 일을 하시거든요. 일을 하시는데 그렇게 하려 그러면은 거울 보고 너무 늙어 보이면 안 되고, 네네네.
외모가 좀 좋아야겠죠.
왜냐하면 또 젊은 사람들하고 어울려서 이렇게 해야 되는데 너무 쪼글쪼글해서 사실 그 60 넘고 70 넘고 이런 분들 보면요 상당히 숙련공이에요. 그러니까 젊은 사람들이 힘들어서 막 낑낑대면서 하는 걸 갖다가 3배, 4배, 5배로 빠르게 숙달된 손으로 하면서도 힘은 별로 안 들어요.
음, 음,
그런데 어쨌든 세월의 연륜이 있으니까 얼굴에 주름도 많이 생기고 또 눈이 덮여서 또 보이는 게 시야가 좀 가려져서 불편하시기도 하시고, 그래서 많이들 오셔갖고 수술들 하시는데요. 요즘은 트렌드가 수술보다는 또 시술을 많이 해요.
음,
그러니까 수술은 어쨌든 처진 거를 제거하고 이래서 이런 화끈한 또는 이렇게 확실한 비교 효과가 있는데, 뭐 피부라든가 여기를 이제 뭐 안면 거상술을 한다고 해요. 안면 거상술을 했는데 처음에는 되게 결과가 좋아요. 그런데 문제는 이 피부 자체가 나이 들어 있기 때문에 젊은 사람들이 했을 때는 오래 가겠지만은 조금 나이 들어서 하셨는데 효과는 좋은데 또 다시 이렇게 금방 늘어질 가능성이 많이 있거든요.
음, 음.
그래서 우리가 요즘 slow aging, 천천히 나이 들어가게 만드는 여러 가지 치료들, 대표적으로 스킨 부스터라고 얘기하는데요.
네.
그 피부를 젊어지게 하고 좋아지게 해서 최대한 노화를 낮추는 것이 요즘의 그 관건입니다.
네. 자, 이제 40초밖에 안 남았는데 황영웅 씨 팬미팅 8월 15일, 16일, 17일.
네네네.
저도 저희 어머니 손잡고 갈 건데 축하의 한마디 해주세요.
네, 네, 들었어요. 네. 이 무더운 여름이지만 황영웅 씨 또 팬들을 위해서 또 좋은 장소, 우리가 또 연세대학교 그 젊음의 공간 아닙니까?
네.
연세대학교 그 강당 빌려서 또한 좋은 또 팬들을 위한 시간을 갖는다고 하니까 축하드리고요. 우리 또 저 어머니들 또 우리 팬 저 분들 황영웅 씨의 그 팬 미팅을 통해서 이 무더운 여름 황영웅 씨 노래와 더불어 잔잔한 감동의 물결로 또 이 더위를 이겨내고 멋지게 또 이 가을 추석을 맞이하시고 또.